자, 인천 부평구에 위치한 브랜드 아파트 계열사에서 지은 신축 아파트 촬영 나왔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찍는 집 오구 타입 이십오 평형 촬영 나와봤고요. 앞쪽에 보이는 전망 또한 굉장히 확 트인 mountain view와 city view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망도 확 트여 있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금액적인 부분이 정말 미쳤어요. 지금 이억 중반대부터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실입주금도 단돈 이천만 원에 마지막 분양 스퍼트를 위한 금액적인 부분도 일괄 동결을 했다고 하니까 오늘의 집 한번 끝까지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구 타입의 이십오 평형이지만 거실의 팬트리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안방 드레스룸마저도 면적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실 욕실은 욕조까지 있었고요. 안방 욕실도 거실 공용 욕실만한 사이즈의 샤워 부스 공간까지 있었죠. 자, 오늘의 집 이런 서비스 공간 하나하나가 이십오 평 면적만의 그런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억 중반대 일괄 동결한 오늘의 브랜드 아파트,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풀 영상 링크 들어가시면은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얻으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질문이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